안녕하세요, 도반님들. 욕계 쉰네 가지 마음 중에서 아름다운 마음 스물네 가지를 공부합니다. 욕계 아름다운 마음은 유익한 마음, 과보의 마음, 작용만 하는 마음의 세 가지 범주로 구분합니다. 다시 말해 아름다운 마음에는 업을 일으키는 유익한 마음뿐만 아니라 과보의 마음과 작용만 하는 마음도 포함됩니다. 이전 시간에 욕계 해로운 마음을 느낌, 결합, 자극에 따라 여덟 가지로 구분했지요. 해로운 마음에서는 사견의 결합 유무를 보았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도 마찬가지로 느낌, 결합, 자극에 따라 여덟 가지로 구분하는데 아름다운 마음은 사견의 자리에 지혜가 들어갑니다. 즉 먼저 그 느낌이 기쁜지 평온, 무덤덤한지를 구분하고 다음 그 마음에 지혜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하며 끝으로 자극받지 않은 마음인지 자극받은 마음인지를 구분합니다. 여기에 마음 번호를 이어서 붙입니다. 비유로 설명하면 삼십일 번 마음은 기쁜 마음으로 선한 일을 하는데 그것이 공덕이 되어 선업을 일으킨다는 법에 대한 지혜가 있고 또한 타인에게 자극받지 않고 스스로 우러나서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선행을 하는 마음입니다. 삼십이 번 마음은 선을 행함에 기쁨과 지혜가 있지만 타인의 권유로 하거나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선행을 하는 마음입니다. 선업의 힘은 그만큼 줄어들겠지요. 삼십삼 번 마음은 기쁜 마음으로 자극 없이 선행을 하지만 법에 대한 지혜가 없는 마음입니다. 삼십사 번 마음은 기쁜 마음으로 선행을 하는데 지혜도 없고 누가 시켜서 자극받은 마음입니다. 삼십오 번에서 삼십팔 번까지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행운을 만나지 못하거나 선행을 하는데 기쁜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입니다. 욕계 아름다운 과보의 마음도 느낌, 지혜, 자극에 따라 여덟 가지로 구분합니다. 그런데 이전 시간에 욕계 원인 없는 유익한 과보의 마음 여덟 가지를 공부했었지요. 주의할 점은 아름다운 마음에서 과보의 마음은 원인 있는 과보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오직 인식 과정에서 벗어난 재생연결식, 존재지속심, 즉 바왕가, 죽음의 마음, 그리고 인식 과정 중 자완화 뒤에 따르는 여운의 마음으로만 일어납니다. 한편 같은 아름다운 마음이지만 유익한 마음은 강하고 활동적인 마음이고 과보의 마음은 수동적인 잠재의식 같은 마음입니다. 욕계 아름다운 작용만 하는 마음도 마찬가지로 느낌, 지혜, 자극에 따라 여덟 가지로 구분합니다. 부처님과 아라한들에게 일어나는 마음으로 업을 남기지 않기에 작용만 하는 마음으로 별도로 구분합니다.
이전 시간에 법의 이치를 아는 지혜가 있어야 진짜 제대로 선한 마음이라고 했지요. 그래서 욕계 아름다운 마음에서 지혜와 결합된 마음들을 큰 유익한 마음, 큰 과보의 마음, 큰 작용만 하는 마음들이라고 부릅니다. 다음 시간에는 색계 마음 열다섯 가지를 공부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선언 많이 짓고 행복하세요, 도반님들.